안녕.
우리가
응.
성이 돼서 서울 가가지고 친구
응. 응. 감 잡았어. 근데 머리 진짜 많이 길었지? 제일 긴 부분 진짜 길어. 아니 근데 진짜 왜 솟아 있는 거야?
이렇게 솟아나 있거든요.
아니 근데 옷을 왜 저렇게 만든 거지?
아니 이게 왜 이거 뭐야? 그래서 조연이 네 유튜브에 내일 자랑했더라 막 이러면서.
아 맞아 맞아. 맛있겠지. 아니 되기는 되는데. 오.
목적지가 영지호수는 아니었는데.
그니까.
영지호수 구경하는 거 나도 해줘.
귀엽죠?
귀엽죠?
뭔가 귀여운데?
귀엽다.
귀엽죠?
귀엽죠?
와 무릎이 너무 까만데?
영지호수를 산책하면서 가로수길로 넘어가자.
너무 춥네요 여러분. 안녕. 가로수길인데요. 카페를 골라야 되는데. 투투투. 뚜뚜뚱. 아직까지 카페를 못 찾았습니다. 미치겠네. 하염없이 걸음. 여기? 안녕. 역광이네. 카페에 왔고요. 짜잔. 근데 붙임머리를 너무 하고 싶다. 머리가 너무 애매하다.
잘라줄까? 말로 잘라줄까?
근데 나 단발하면 어떨 것 같아?
하고 싶다고?
칼 단발.
하고 싶다고?
그러니까 마음은 계속 있는데 하면 후회할 것 같아서. 진짜. 아니 뭐야? 왜 이래 진짜. 아니 뭐야? 아니. 이 빗은 귀여워서 샀고 이 크림은 아주 유명하다 해서 샀음. <laughs> 아, 또 시작.
안녕. 뭐에다 써줄까? 고르기만 해.
고르기만 하시니.
<laughs> 고르기만 해.
고르기만 하시니. 난 이거 금붕어.
난 근데 이게 너무 귀엽다. 이거. 안녕하세요.
아, 뜨거워요. 어, 물 너무 뜨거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학교고요. 오씨, 깜짝아. 반에 올라갈 겁니다. 아, 근데 우리 학교 vlog 너무
한주 사랑한다 한마디 해주세요. 한주 팬이시잖아요.
볼까, 이 영상을.
언젠가는 이 영상이 돌고 돌아 한주의 님한테 가겠지. 배고파. 너무 배고파. 죽겠어. 살짝 처음에 그렇게 같긴 한데.
내 모든 걸 당신께 주고 싶어 이런 가슴에 그댈 안아요. 약하기만 한 내가 아니에요.
야, 지인이 vlog 완전 시끄럽겠다.
그저 내 맘이 이럴 뿐인 거죠.
학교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기 때문에 학교 vlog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급식 vlog 안 찍으세요?
어, 나중에 밥 먹는 거 찍을게요. 아, 추워. 추워, 추워, 추워. 뭘 패딩을 뺏어. 아니라고. 유찬 춤 좀 춰봐라.
아, 근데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아, 이거 이 영상 너무 귀여워.
야, 찬수야 춤 한번 춰줘.
그만했대.
야, 지금 유튜브 출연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뭐야, 이건? 급식을 먹으러 가는데요. 사람들이 쳐다본다.
맞아.
<laughs> 야, 뛰어, 뛰어. 왜 쳐다보는 거야? 아니, 뭐야.
혼자 알아보는데 우리.
아, 진짜 민망.
어.
어, 배는 싫어.
미안해. 미안해.
<laughs> 놀랬다.
가지마. 아, 근데 배 진짜 싫어한다.
역시 고양이라서.
어머, 어머. 야, 너무 귀여워, 얘. 어떡해. 너 꼭 유튜브에 내가 출연시켜줄게.
<laughs> 귀여워.
아, 어떡해. 어, 야, 진짜 귀엽다, 얘.
꼬리 왜 저래?
아, 너무 예쁘게 생겼어. 모자이크 해줄까?
아니, 안 해도 돼.
진짜?
인플루엔자 친구.
인플루엔자 미쳤나? <laughs> 아니, 근데 처음에는 이제 안 밝히려고 했거든, 엄마 아빠한테. 응. 근데 내가 이제 광고나 협찬을 받으면은
그렇게 얘기하니까. 나 이거 어렸을 때부터 스트레스였다면서. 근데 나 하고 싶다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제 그걸 이제 엄마한테 꼰지른 거야.
응.
애가 광대 축소술을 하고 싶.
Hi.
개웃기네.
아, 근데 vlog가 너무 재미없어. 어떡해.
이겨내야지 뭐.
아자 아자 화이팅.
은근 편집하면서 재밌는 부분 나오지 않아?
없어. 이거 나는 없어. <laughs> 나는 없어.
할 수 있겠는데.
맞네. 얼굴을 보는 모델이면은 얼굴을 못 겠지만 와, 유레카.
유레카.
미친. 맞네.
하하.
옷에 집중을 해야 되구나.
<laughs> 그럼 그 사람들 뭐가 되지?
죄송합니다. 아니, 그런 게 아니고 모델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 삐뚤어져가지고 큰일 났어.
이해봐. 근데 나도 그런데?
니 교정 안 했잖아. 근데 지금 이가 다 삐뚤어졌어. 유지장치를 안 해서 그래.
오늘 진짜 모찌가 내 이 가슴팍에서 잤어.
아니, 나 모찌 진짜 나 모찌 안아보고 싶어.
내 발. 내 가슴팍.
어. 빛이 엄청 내가 하얘 보이는데? 안녕 안녕.
왜? 근데 내 어깨가 더 넓지.
야, 이게 맞다 생각해? 이게 사람 어깨가 아니에요.
내 어깨가 더 넓지.
아니, 당연히 넓지. 봐봐라.
아니,
이거 눈으로 봤을 때 있잖아? 이거
좀 연하게 했고요, 오늘은. 이거를 머리에다 바르세요.
니는 가면 되겠다. 니는.
아니 근데 우크라이나는 여자들도
그냥 자원 아님?
자, 이제 똥머리를 다시 묶고 올게요. 기다려.
니에 너무 많았겠지. 그래, 난 동아리 회장이었잖아.
기다리고 있었어,
기독이네, 기독.
나 붕어빵.